뭐야, 나.
치료 멈춰, 치료 멈춰, 치료 멈춰, 치료 멈춰, 치료 멈춰.
칼질! 아, 살려줘, 살려줘, 칼질, 칼질, 칼질! 아!
안돼, 안돼.
아!
아니, 무슨 일이야?
오, 얘 왜 쳐다봐?
안 썼어, 안 썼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안 썼어.
왜 쳐다봐?
너 안 썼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자, 죽일까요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쏠까?
오케이. 준비.
자, 하나,
삼각형 웃어.
처형식인가?
하나, 셋, 삼방향으로, 삼방향, 그렇지. 하나, 둘, 셋. <laughs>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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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야 돼,
<laughs> 처형식이다, 처형식.
아이템 뭐인지 봐봐.
먹어봐야 돼.
<laughs>
여기 주변 봐줘요. 르사스.
아, 야, 쏜다!
뭐야?
뭐야?
실팩 2개.
뭐 어디 쏘는 거야?
아, 이거 그냥 저거네. 그냥 총만 나온다 보면 된다.
야, 어두워진다.
오, 어두워진다, 어두워진다.
뭐야?
어두워진다. 어두워져.
오.
빗기둥을 찾아라. 주유소 쪽에 있어.
비기동 생겼다.
아, 빛기둥 바로 앞인데요?
우와. 여기, 비기동.
바로 앞이요? 빗기둥 지키러 가자.
가자.
<laughs> 뒤에 근데 사운드 났어요?
이거 컬티를 잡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사제일 수 있다.
오, 야, 뭐야?
근데 주변에 있는 건 되고 의식하는 건 안 되는 거야.
얘들
옆에 뛴다.
오, 쏘는데?
쏘던데?
뭐야, 누가 쏘는 거야?
쏜다, 쏜다, 쏜다. 컬티 쏴요.
아, 컬티가 쏘나봐. 일단 엄뺄게, 엄뺄게, 엄뺄게.
쏜다.
엄뺄게, 엄뺄게. 주변에 있는 건 클리어해야 돼.
팔 부러졌다.
야, 총 걸렸어. 아, 맞다. 총 걸리지?
컬티 잘 쏴요, 여러분.
야, 탄 걸려, 탄 걸려. 총 바꿔야 돼.
아, 얘네는 총 안 걸리는구나. 아.
컬티가 총 5명이 뜨거든요?
아니, 총 안 걸린다고?
5명을 다 잡아버리면은
안 걸렸어. 일단 안으로 들어가 있을래.
난 왜 걸렸어? 나 한국에 걸렸는데? 기능상?
그냥 운이 없어서. <laughs> 어어어.
아, 그냥 걸린 거야, 이거? 아, 씨.
<laughs> 저희 목표가 그건가요?
홀리 쉣. 아니, 얘네를 자꾸 지금 보면은 저 파란 기둥에 가서 보면은 팔 올리는 애 있음.
네.
일로 와봐요.
쟤를 잠깐, 모은다.
쟤를 죽이면 안 되는 거지.
모은다. 왼쪽. 한스님 왼쪽 모아요.
왼쪽에? 아, 2명 이상. 죽여.
있다. 기도하고 있어.
아, 둘 다 죽였고. 이거 구경하러 가자, 이제. 어디야?
오, 쟤 쏜다, 쟤 쏜다.
야, 기도하고 있는 애 건들지 마. 기도하고 있는 애.
다 잡았고.
야, 뭐야, 빨간색 됐다.
뭐야, 죽었다.
원래 빨간색 됐는데? 끝났나봐.
아니, 끝났어요.
아, 이 수환 인식이 끝난 거야.
다 죽였어요.
야, 니가 아니야, 죽인 거 아니야, 그냥?
부활한 거 아니야?
아니, 죽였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끝난, 어?
옆에 움직이는 거 죽인 거야.
뭐지?
실패한 거 같아, 실패.
뭐지? 왜 실패해?
얘, 한스 너가 죽였네.
가까이 가면 안 되나 봐.
야, 한스 죽여.
아니, 얘가 소환의식을 하던 애가 아니잖아.
<laughs> 아니야, 걔가 소환인식 하고 있었어.
<laughs>
아까 팔 들고 있었어.
잠깐만,
나도 마크방키 3개.
그러니까 먹어, 먹어.
아, 2개, 2개.
응. 팩토리 랩 안 뜹니다.
다들 어디 가시나요?
하늘이 있는 곳만 뜨더라고. 하늘이 있는 곳. 개방된 곳.
하늘이는 또 누구야?
하늘이 개방된 곳, 이 사람아.
<laughs> 하늘이는 또 누구야?
햄삼천도 그런 나이죠.
뭘 그런 나이야, 마. 곧 죽을 나이다, 씨.
<laughs>
아니.
아, Scav.
빨장 하나 있고 앞에 하나 있고.
저기 끝에 뭐지? 뭐가 뛰었는데? 저기 뭐지? 주차장처럼.
발견, 발견.
죽여!
빨창으로 와.
잠시만요. 그 팀미션님 보셔야죠.
5명이서 선물 바꿔갈까?
빨창 뒤쪽으로 와.
선물 바꿔주자.
빨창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아, 이게 빨창이 맞네.
창에도 나오네.
누구야? 빨창 아닌 사람 누구야?
내가 안 나올 것 같은데? 내가 그랬는데.
이 도망가는데 어디 갔어?
좋다.
사라졌어.
<laughs> 자자 빨리.
이 새끼 어디 도망갔어?
어디야? 빨창 뒤라고? 오프라인 아니지? <laughs>
다리 누구야? 다리하고는 아니죠?
나 이거 나. 다리 찾았다. 다리로 와. 다리로 와.
다리 위에 다리.
찾았어. 이 미친 새끼.
다리로 갔어.
죽여 그냥. 죽여.
아니 미친 다리 건너고 있어. 빨리 와.
다리 위에 다리 위에.
아, 미친놈이 다리를 건너고 있네.
다리 건너고 있어.
다리 슈번의 자리, 슈번의 자리.
<laughs>
야, 내 길막하고 있을게.
어디 다리?
막고 있어.
앞뒤로 먹어, 앞뒤로 먹어.
어디 다리야? 메인 다리?
뭐야.
스키브.
어, 뭐야.
이거 18분
Scav 잡았어. Scav.
잡았어, 잡았어.
남아가지고
우리 팀은
그냥 빨리 죽여야 될 듯?
얘 도망간다. 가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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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간다.
죽여 그냥. 왜 안 죽여? 죽여도 돼.
죽이죠? 죽이죠? 죽여요, 죽여요.
죽여요, 죽여요, 죽여요.
얘 아까 깠잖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죽여.
죽였어.
잡았어.
파밍해 빨리.
<laughs>
파밍해. 파밍해봐. 파밍해봐. 어차피 이제 어두워질 거야.
시작됐네요.
떴다.
됐다, 떴다.
어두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개멀어.
오.
징. 갔다가 다시 돌아올 것까지 생각해야 되니까.
야, 근데 이거는 유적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멀지?
유저는 없을 것 같아.
Scav 잡았어. 나 이거 지라치 생각보다 잘 찾는데?
유저 없으니까 우리 몰려다니자, 5명.
화장실 갔다 와도 되나? <laughs>
갔다 와도 됨.
그럴까요?
저희 그 뭐지?
갔다 와도 됨.
여기 화장실 있네.
아직 3분 50초 남았어.
어디?
여기 화장실 있네. 들어가.
아.
아.
<laughs>
<laughs>
와, 저거 뭐야? 몇 다리에서 나올 수 있는 그립이야?
뒤돌고 있을게요.
야, 별 차이 안 나잖아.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다 찾았다.
아, 예, 예, 예. 아유, 같이
같이 싸자. 원래 손잡고 가는 거야.
뭐라 갔다 올게요.
몽골몽골
오, 야, 멋있다. 멋있긴.
이걸 진입.
판타지 게임 하는 것 같다니까? <laughs>
우와.
어두워서 너무 안 보인다.
얼음 기둥.
후레쉬 키고 다녀도 돼요.
이 세계에서 뭐야?
네.
공유하고.
예?
나 죽어. 살려줘.
일단 안으로 다 들어와.
나 들어가야겠다. 오, 쉣.
다 깨러 올래? 올려요?
안에 들어가서 싹 다. 죽지마, 죽지마. 안 돼, 죽으면 안 돼. 시작했어, 석세스야!
오. 어두워, 어두워.
됐어, 됐어. 파파샤 들어, 파파샤 들어.
됐어, 됐어. 어두워졌어.
야, 잠깐만. 나 치료만 좀 하고.
어두워, 어두워.
지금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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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위에, 니, 치료 멈춰, 치료 멈춰, 치료 멈춰, 치료 멈춰, 치료 멈춰.
뭐야, 나. 칼질. 살려줘, 살려줘. 칼질, 칼질, 칼질.
안 돼, 안 돼.
아니, 무슨 일이야?
도망가, 도망가.
이거 죽여요?
죽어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이거 쏘게. 유탄 쏘게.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유탄 된다. 유탄 쏜다. 유탄 쏴진다.
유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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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탄.
쏴, 쏴, 쏴. 일단 쏠 사람 쏴.
아! 아!
죽지 말고 도망가. 계속 도망가. 어그로 끌린 사람.
와!
나 위에 있는데, 반경이 너무, 너무,
어그로 끌린 사람 도망가라고. 길막 해줄게.
아!
치료해. 치료해, 치료해.
제가, 위에서 쏘고 있긴 한데,
치료해. 길막. 아, 길막이 안 돼. 얘가 밀고 가.
빨리 쏴, 빨리 쏴. 나 어그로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길막이 안 돼. 길막 안 돼. 됐다.
그쪽으로 있긴 한데,
아!
아, 난가? 야, 다른 어그로 끌려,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나 온다, 나한테 온다! 어?
오!
아우!
이게 무슨 일이야?
살려줘!
아, 얘 막 걸어 다니는데?
이게 뭐야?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머리만 쏴, 머리만. 머리만, 머리만.
예, 쏘고 있긴 해요.
머리 쏘래, 머리, 머리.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와서 쏴, 가까이 와서.
가까이 와서요? 오케이.
멀어지면 총 쏴요, 이 친구.
어, 뭐야? 아, 누구세요?
뒤에
아니요, 그냥
스캔 있으면 잡아야 돼.
어, 멈췄다.
뭐야, 고장?
뭐, 왜 멈췄어?
총기 고장! 잠깐만!
아파한다, 아파한다. 얼마 남았다, 얼마 남았다.
피해야 돼.
아! 아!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파밍해봐. 들어가지 말고 파밍해봐, 빨리. 구경해, 구경해.
야, 그 파밍이 안 돼, 나와봐!
이렇게 구경해 봐.
<laughs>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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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오, 오, 빨리, 빨리.
마스크다, 마스크!
잡은 사람이 먹어, 잡은 사람이 먹어.
오, 좋네.
아니, 총이!
잡으면 어디야?
아, 나 독 걸렸구나. 어쩐지 계속 아프더라.
야, 밖에.
아, 사자 살아있어, 사자 살아있어.
죽었어. 나 죽었어.
살아있다고?
어? 있어.
<laughs> 야, 누가 물 먹이는 거야?
안 돼, 안 돼. 수술을 해?
무슨 소리야?
수술하고 가? 우리 저기 트레일러 파크야.
아니, 쓰쓰라고 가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우리 탈출구 트레일러 파크야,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생각해야 돼. 3분은 뛰어야 돼. 우리 주사기.
가자.
아이고.
위치 어디야, 꼬물아?
지금 한 마리 잡았는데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컨테이너 쪽? 의식하던데 오른쪽?
안 되면 버려도 해놓고.
어딘지 안 보이는데? 안 보여. <laughs> 하나도 안 보여.
유탄 걸렸다. 아, 씨발, 이거 안 된다, 유탄.
어딘데? 어딘데?
왜 잘 안 쏴진대?
<laughs> 유탄 안 싸져, 씨.
<laughs> 어, 안 보인다.
야, 커진 붙었어요, 컨테이너? 온다, 온다.
오면 잡으면 되네.
저거 뛰는 거 저건가?
하나 잡았다.
내 거 먹어.
하나 잡았어.
오케이, 내 거 먹어. 내 거 먹어, 빨리. 가야 돼, 이제. 4분 50초야.
야, 나 먹는다. 지켜줘. 먹는다.
먹어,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지켜줄게, 먹어.
파파샤 버리고.
와, 이분이
아, 뭐야.
나 탄이 없어, 이제.
아이씨.
안 죽는다, 파파샤라.
나 탄이 이제 없어.
몰라. 총만 챙기고 가자. 야, 나가자, 나가자. 진짜 총만 챙겼어.
됐어,
나가, 나가.
<laughs>
됐어, 됐어. 나가, 나가, 나가.
아! 나가, 나가, 나가.
여러 방이면 됐어.
도망가, 도망가.
I'm dying.
나가야 돼, 4분이야.
죽었어.
나 죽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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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저 죽었어요.
버려, 버려.
둘 죽었대. 아니, 야, 저거 마스크 챙겼어야지.
마스크?
필요 없어?
다시 가.
다시 가, 그래. 가져가야 돼. 마스크 챙겨야 돼.
아,
이게 뭐야?
지금 살아있는 사람 누구누구임?
<laughs>
뭐 다 죽었어?
M3촌이요. M3촌 혼자요.
다 죽었는데?
뭐야, 이고닉 뭐야, 이고닉?
M3촌 혼자요.
아니, 이고닉인데?
<laughs> 다 죽은 거야?
<laughs>
Oh my god.
가야 돼. 형 가. 형 나가. 그냥 나가. 먹지 마, 먹지 마. 하나 더 먹자. 그냥 잡으면 되잖아.
아니야, 도전.
아니, 시간이 없어. 트레일러 파크.
어디다 놨어?
그 시체, 할 수 있어, 그 시체.
가방에 있어, 가방에 있어.
어, 잤어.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했다. 먹었다.
도망쳐.
아니.
어?
주사위 꽂아야 돼.
주사기 없어. 어?
앞에 봤어. 이게 스킬 어떡하냐? 어, 됐다. 총알이 없어. 전판엔 혼자 죽고 이번엔 혼자 살아남았다.
어, 뭐 있다. 아, 저리 꺼져.
누가 Scav가 문제야.
어?
왼쪽으로 unpacking? 총알 없는 거 아니야? 산탄하는 거 봐.
어? 아, 살려주세요.
우리에겐 근접 칼이 있어. 독칼.
저 제접 한 번만 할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살아나갈 거야. 안돼, 빨리 가야 돼. 20초야 탈출 시간.
20초, 20초라서 빨리 가야 돼.
어. 빨리 가야 돼, 빨리. 시간 몇 초야? 셰르파 마크 때문에 시간이 안 보여.
아! 아! 어, 20 딱 됐다. 22초야. 야, 탈출 22초다.
딱 된대.
어?
딱 된대.
어?
시간 딱 된대. 되는 거 맞아?
어, 돼. 어, 잠 14초? 어, 13초.
어, 된대, 된대. 어, 야, 탈출 된대, 이게. 와, 이게 되네. 이게 되네.
<laughs>
아, 힘들다.
컬티한테 죽긴 했지만.
어, 이거 복면.
그러면 일단 열화상만 받고 한 번 더 또 갑시다. 계속 갈 거죠?
오케이, 오케이.
가야죠, 가야죠. 괜찮네, 이거.
어, 플리에 올릴 수 있다.
쫓아올 때 좀 무섭네.
아, 재밌다.
아, 나도 쫓겨보고 싶었는데.
난장판 되는 거 왜 이렇게 재밌지? <laughs>
어, 마스크 플리에 올릴 수가 있네.
쫓겨보고 싶었는데 못 쫓겼어.
살 수가 있어.
어, 플레 올릴 수 있음?
어,
뭐야, 살 수 있어요?
어, 얼마에 팔려요 지금? 거래량?
100만 원 정도?
아, 100만원 정도? 그럼 먹을만한데? 아, 리볼버도 가능하다.
오케이.
리볼버 써도 괜찮겠네. Scav 잡을 땐.
어우, 뭐야 저거. 어우. 호박머리 쓴 것 같아요.
진짜 대충 만든 것 같아.
오, 좀 별로긴 하다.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다.
너무 대충 만들었어.
<laughs> 근데 이쁜지 모르겠다. 씨.
저 모자는 좀 그런데 마스크는 쓸만할 것 같네요.
프로레슬링.